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식시장에는 다양한 투자 스타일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단타를 제외하고는 크게 성장투자와 가치투자로 나눌 수 있는데요. 이 둘 스타일에는 대립구도가 있어서 두 개 중에 어떤 게 더 나은가에 대한 논쟁이 항상 끊임없이 이어왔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 두 스타일은 정반대 개념이라고들 많이 생각하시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각각 성장투자와 가치투자에 대해 짧게 알아보고 너무 유명한 워렌 버핏이나 벤자민 그레이엄 같은 투자자들이 어떤 식으로 성장과 가치 개념을 하나의 투자법으로 묶어서 사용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성장 투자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빠르게 성장하는 기업과 산업은 성장 투자자들의 관심이 집중되는 곳입니다. 성장 투자자들은 주가 상승의 동력이 이익 증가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유명한 제품 또는 서비스로 인해 이익이 계속 증가하며 탄탄대로를 달리는 기업들, 그리고 기업의 미래가 보랏빛 향기로 가득한 그런 기업들이 투자 대상입니다. 한마디로 다음 애플, 다음 아마존, 스타벅스 이런 기업들을 찾는 것이 목적이죠. 좋은 실적과 더불어 높은 기대감과 전망을 갖고 있는 기업들은 투자자들의 관심도가 높기 때문에 아무래도 주가가 고평가되어 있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성장 투자자들은 보통 주가 valuation을 크게 고려치 않고 실적이 계속 증가하면 주가도 따라갈 것이라고 믿으며 기꺼이 프리미엄 가격을 지불하고서라도 비싸게 사서 더 비싸게 파려는 것이 목적입니다. 기업의 성장이 계속 지속된다면 좋겠지만 이미 고평가되어 있는 주가와 높은 기대감 때문에 기업의 실적이 기대치에 달하지 못하면 주가에 매우 안 좋은 영향을 끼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큰 기대감 때문에 실망감도 엄청 크기 때문에 주가가 하락할 때 낙폭이 심할 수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단순히 미래 전망이 밝다라는 이유로 주가가 고평가되어 있는 기업을 샀다가 봉변당하는 것을 성장 트랩이라고 합니다. 가치 투자자는 저렴한 가격에 기업을 매수하려고 합니다. 그들은 기업의 내재가치가 10,000원일 때 5,000원에 거래되고 있는 주식들을 찾습니다. 보통 회사의 빚이 적으면서 수익성이 높은 회사들을 싼 값에 구매하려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들은 주식을 싸게 매수한 후 시장이 기업의 가치를 알아보고 주가가 가치를 따라올 때까지 참을성 있게 기다립니다. 그리고 주가가 내재가치 이상 수준에서 거래될 때 팔고 나옵니다. 그러나 무조건 싸다고 좋은 것은 아니기 때문에 겉으로 보기에는 좋아 보여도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이것은 가치 투자자들이 흔히 범하는 실수 중 하나입니다. 지난 영상에서도 잠깐 다루었지만 이것을 가치 함정이라고 하며 저평가되어 있는 기업의 주가가 더 떨어지거나 오랫동안 시장의 관심을 못 받아서 저평가 상태가 계속 오랫동안 유지되는 것을 말합니다. 영상 초반에도 말했었지만 보통 가치투자와 성장투자는 정반대 개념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가치투자는 불확실한 미래에 대비해서 투자금에 대한 위험도를 줄이기 위해 현재 자산이나 수입에 대해 더 낮은 가격을 지불하는 데 초점을 맞추는 반면, 성장투자는 지금 가격이 높든 안 높든 기업의 실적이 계속 증가하는 한 주가는 더 오를 것이다 라는 믿음을 가지고 이익 실적과 주가의 모멘텀에 베팅하는 스타일입니다.
하지만 가치와 성장은 사실 따로 구분하기엔 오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가치라는 개념은 단순히 가격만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누구든지 투자를 할 땐 좋은 기업에 투자하고 싶어합니다. 이것은 성장 투자도 마찬가지이고 가치 투자도 마찬가지입니다. 하지만 좋은 기업이라는 기준은, 그러니까 이 기업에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냐 없느냐를 판단할 때의 기준은 다양합니다. 즉 성장도 결국 가치를 계산하는 데 필요한 하나의 구성 요소인 것입니다. 버크셔 해서웨이의 1992년 연말 보고서에서 워렌 버핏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가치와 성장은 분리해서 보면 안 된다. 성장 투자, 가치 투자라는 용어들 자체를 사용하는 것이 불필요하다. 그는 투자란 적어도 내가 지불한 금액을 정당화하기에 충분한 가치를 찾는 행위라고 정의했습니다. 쉽게 얘기하면 투자할 때 내가 지불한 만큼의 가치가 있느냐 없느냐를 판단하라는 소리입니다. 우리가 흔히 물건을 살 때 가성비를 고려합니다. 가격 대비 성능이 어떠한가, 내가 지불한 만큼 성능이 얼마나 좋은가를 보는 것이죠. 영어권에선 가성비 대신 value라는 표현을 씁니다. Good value for money 또는 great value라는 표현은 돈 주고 살만하다, 가성비가 좋다 라는 뜻입니다. 가치라는 한 단어 안에 가격과 성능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살펴봤듯이 조엘 그린블라트의 투자법 역시 좋은 기업을 싸게 사는 것이 포인트였죠. 워렌 버핏도 주식 투자할 때 가성비를 따져야 한다고 말합니다. 내가 지불하는 금액에 비해 기업의 성능이 어떤가, 좋은 기업인가, 어떤 가치를 위해 돈을 쓰려고 하는가, 기업의 성장성에 아니면 수익성에 투자하는가, 이런 질문에 답을 할 줄 알아야 합니다. 힘들게 번 돈을 무엇인가를 사기 위해 쓴다면 돈 주고 잘 샀다라고 할 만큼의 가치가 있어야 합니다. 그러면 다음과 같은 결론을 낼 수 있습니다. 진정한 가치 투자는 단순히 싼 주식을 사는 것도 특정 투자 공식이 맞을 때 매수하는 것도 아닙니다. 소유할 만한 가치가 있는 기업을 먼저 찾고 그 기업의 주식을 적당한 가격에 사는 것입니다. 물론 저렴하게 살수록 좋겠죠. 기업의 내재 가치보다 주가가 낮게 거래되고 있을 때 매수하는 방법론, 즉 현재 가치 투자의 프레임워크를 제공해준 장본이면서 동시에 가치 투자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벤자민 그레이엄은 누가 때려도 가치 투자자였지만 사실 그는 조금 뒤늦게 가서 성장 투자의 가치를 알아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성장 투자를 위한 자기만의 투자법과 공식을 개발하고 자기가 쓴 책 증권 분석에서 소개를 하기도 했었는데요. 그레이엄의 초기 저작에서는 그는 기업이 소유하고 있는 자산의 가치에 대해 더 중요시 여겼습니다. 그 이유는 아무래도 그레이엄은 1929년 경제 대공황을 살았던 사람으로서 그 당시의 배경을 고려하면 미래에 대한 기대감이 워낙 들쑥날쑥하고 기대감이라는 것 자체가 덜 실체적이었습니다. 경제가 어려워서 지금 죽겠는데 5년 뒤, 10년 뒤에 보랏빛 향기가 나더라도, 그래서 기업이 실제로 소유하는 자산이 신뢰할 만한 가치의 원천이다라고 판단했습니다. 이런 그의 인식을 바꾸는 데는 경험의 결과가 가장 컸습니다. 그는 가이코라는 보험회사의 주요 지분을 1948년도에 매입했는데 그 당시에 그의 자산의 4분의 1을 차지한 단일 거래는 결과적으로 그가 이전에 한 모든 투자를 합친 것보다 더 많은 수익을 가져왔습니다. 그러니까 한 방에 돈을 엄청 많이 벌었다는 소리죠. 그는 가이코 주식을 주당 27달러에 샀는데 이 주식은 25년 뒤 주당 6,349달러까지 올라가게 됩니다. 이건 100만원이 6억이 되는 엄청난 수익률입니다. 이 뒤에 가이코 주식이 폭락하게 하는데 그 전에 그레이엄은 은퇴하게 됩니다. 그래서 정확히 얼마만큼의 수익률을 기록했는지는 모르겠지만 확실한 건 그는 가치 투자와 관련도가 높은 사람이었지만 아이러니하게도 최대 투자 수익은 성장주에서 나왔습니다. 그는 결코 성장 투자를 독점적으로 지지하지는 않았지만 경험을 통해 그 방법의 힘을 인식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그의 제자인 워렌 버핏이 바통 터치를 하게 됩니다. 워렌 버핏은 젊은 시절 뉴욕에서 벤자민 그레이엄 밑에서 일하다가 독립했습니다. 그는 초창기에 자산가치에 집중하는 전통적인 그레이엄 스타일의 투자를 하다가 시간이 지남에 따라 필립 피셔와 파트너인 찰리 멍거의 영향으로 인해 성장기업의 가치를 인식하게 되었습니다. 실제로 버핏의 포트폴리오에서 가장 크고 가장 수익성 있는 포지션은 코카콜라, 가이코, 프록터앤갬블, 아메리칸 익스프레스, 월마트 같이 모두 장기적으로 이익 성장을 보여준 기업이었습니다. 버핏은 그레이엄이 항상 강조해온 안전마진과 기업 내재가치 분석은 계속 잘 가져가되 기업의 경쟁 우위, 유능한 경영진, 이익 창출 능력 등의 가치로 포커스를 바꿨습니다. 그리고 특히 이 가치들을 기업이 미래에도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는 능력에 집중하는 자기만의 투자 전략을 개발하였고 그 결과 엄청난 수익을 거둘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한마디로 성장투자와 가치투자 전략을 합친 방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성장하는 기업들을 싸게 산다는 마인드죠. 1969년 버핏은 자기 자신을 벤자민 그레이엄 85%, 필립 피셔 15%라고 묘사했습니다. 그리고 자기 자신이 오랫동안 꾸준히 엄청난 수익률을 거두고 모든 사람들이 알 정도로 부와 명예를 얻음으로써 이 투자법은 효과적이다 라는 것을 입증했습니다. 먼저 벤자민 그레이엄이 가르쳐주는 투자 레슨은 무엇일까요? 그는 투자 대상과 주가는 독립적으로 분석되어야 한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투자 철학을 남겼습니다. 정보와 분석의 질과는 상관없이 모든 기업과 주식의 미래는 근본적으로 불확실하다. 그렇기 때문에 가치평가에서 어쩔 수 없이 발생하는 분석 오류를 항상 고려해야 한다. 그 오류로 인한 투자 손실을 줄이기 위해 평가된 가치보다 항상 낮은 가격에 매수해야 한다. 즉 안전마진이 분석 오류에 대한 완충 역할을 하기 때문에 투자의 위험도를 줄일 수 있다며 안전마진의 중요성을 항상 강조했습니다. 우리는 투자의 미래에 대한 결정권은 없지만 얼마를 지불할 것인가, 가격에 대한 결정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레이엄은 적은 돈을 지불하면 장기적으로 봤을 때 돈을 잃을 가능성도 적다고 말했습니다. 워렌 버핏이 가르쳐주는 장기적으로 부를 창출할 수 있는 투자란 무엇일까요? 일단 장기적인 관점에서 부를 창출하려면 시세 자체에 베팅을 하면 안 된다입니다. 그 다음 기업의 주식을 산다는 것은 실제 기업에 대한 부분 소유권을 가진다는 사실을 분명히 받아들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떤 기업의 주식을 산다는 것은 내가 1%의 지분을 얻든 0.01%의 지분을 얻든 내 지분만큼 기업을 소유한다는 뜻뿐만 아니라 그 사업의 미래 수입을 내 지분만큼 받을 권리를 뜻합니다. 주식을 사는 것은 기업을 사는 것이다 라고 받아들여야 하는 이유는 사실 마인드적인 부분이 가장 큽니다. 이 마인드가 없다면 주식이라는 것 자체가 클릭 몇 번으로 아주 쉽게 사고 팔 수 있기 때문에 장기간 홀딩하는데 큰 어려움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워렌 버핏이 주식 말고 기업을 사라고 했듯이 장기 투자는 그 사업 자체에 집중해야 합니다. 벤자민 그레이엄도 비슷한 말을 했습니다. 투자는 사업 같을 때 가장 현명하다.
아주 유명한 펀드 매니저 피터 린치도 자기가 쓴 책에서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워렌 버핏과 자신이 찾는 투자 대상은 비슷하다. 그와 차이가 있다면 워렌 버핏은 그런 기회를 발견하면 회사를 통째로 사버린다. 그러니까 몇 프로의 지분을 사든 사는 양만 다를 뿐 접근 방식이 같다라는 소리죠. 그래서 그들의 접근 방식은 무엇인가? 첫째, 비즈니스 분석을 통해 마음에 안 드는 기업들을 걸러내고 내가 소유하고 싶은 기업들을 선별해야 합니다. 물론 안 좋은 패로도 돈을 딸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현명한 투자를 하려면 가성비를 따져야 하기 때문에 좋은 패에만 우리의 시간과 돈을 집중해야 합니다. 둘째, 투자 대상을 정했으면 그 다음은 현재 주가에 매수하는 것이 좋은 거래인지 알아봐야 합니다. 좋은 거래인지 판단하기 위해선 기업의 내재 가치를 평가할 줄 알아야 합니다. 그 다음 평가와 분석의 오류로부터 투자 손실을 최소화하기 위해 안전마진을 많이 확보한 상태에서 매수해야 합니다. 한마디로 최대한 싸게 사라는 소리죠. 한 줄로 정리하자면 투자는 무엇에 가치를 둘 것인지 기준을 정하고 그 기준에 충당하는 매력적인 기업을 기업 분석을 통해 찾고 가격과 가치를 비교해 적당한 값에 매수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주가는 사람의 다양한 의견과 심리가 반영된 수요와 공급에 의해서 결정됩니다. 우리의 심리가 개입됨으로 주가는 불합리적일 때가 있습니다. 그로 인해 단기적으로 봤을 때 주가는 가치로부터 멀어져 있을 때도 있고 가까울 때도 있습니다. 이런 괴리 현상은 우리에게 매수 매도 기회를 줍니다. 불합리적 주가는 좋은 기업을 싸게 살 수도 있고 비싸게 팔 수도 있게 해줍니다. 단기적 주가 변동성이 어떻든 장기적으로 봤을 때 주가와 가치는 같이 움직인다 라고 본다면 장기적인 관점을 갖고 투자를 사업적으로 접근해야 큰 수익을 올릴 수 있다 라고 많은 투자 대가들의 성공 스토리가 말해줍니다. 사업이 번창하면 기업의 내재 가치가 올라가고 그렇게 되면 사람들의 관심이 높아집니다. 그렇게 되면 시장이 주가 상승을 통해 내재 가치를 인정하는 순간이 옵니다. 그래서 투자 대선배님들께서 말씀하셨고 증명해 주었듯이 장기적으로 가치 투자를 해서 돈을 벌려면 우리는 증권 분석가가 아니라 기업 분석가가 돼야 하고 주식 말고 기업을 사야 합니다. 이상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